어?
뭐래?
아니요.
단, 단양, 단양. 단양.
아니요, 그 좋아요, 예,
예, 단양 갔는데 거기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어야
그 흔들다리인가?
아니요, 그건 말고 송미장님.
되거든요. 어, 어.
아.
투명, 이렇게 투명하잖아요.
예, 잔도 있어, 잔도.
거기서 사진을 찍어줘야 되는데 저쪽에 가서 제가 걸어가 있는데 사진을 찍어줘야 되는데 거기까지 못 오는 거예요.
뭘 찍어요?
이 밟지를 못하니까.
아,
여기에서 그 참 망 있는데 거기에서만 <laughs> 클로즈업 해가지고 사진 찍고 있어요.
그 유리잔도 못 가겠다, 그죠?
예.
그 희한해요.
야, 저기 케이블카 진짜 1호, 2호, 3호 저렇게 있네요.
저, 왜 뭐 프랑스 가서 뭐 이렇게 높은 데서 특히 꼭대기에서 월드컵 하던 데서 타고 내려오는데
네.
와.
이런 기계에 못 맡기는 거는.
그렇죠. 그 공포증이 있어요.
저는 유리잔도에서 누워서 찍었어요.
야, 진짜 대단하다.
예, 저도 그래요. 저 그래서 못해가지고 혼자서 누워가지고 셀카 찍고 막.
다른 남자분들 막 벽 잡고 막 지나간다. 저 다 그런 분들이 옆에 있으니까 더 담대해지더라고요.
야, 그래 그래도 패러글라이딩 탔지 씨, 짐량이 탔지 다 탔잖아. 아 여기도 좋다야.
음.
올라가면 더 view 좋아져요. 조금 더 올라가면은 사진 이쁘게 나오는 포인트 있거든요. 제가 그래서 사진 찍어드릴게 하면은 커플 커플 두 분 여기 딱 중앙에 앉으면 돼요.
네, 여섯 명이요. 아, 그래요?
그래 찍고 나면은 체인지, 찍고 나면 체인지.
그 여섯 명도 한번 찍었으면 좋겠는데.
그리고 한 줄줄이 앉아야 되는데 아마 다 잡히려나 그렇게 각도에.
네, 네, 네. 네, 네.